원단은 시원한 원단이에요. 어, 시원한 원단인데 어, 원단 자체는 이게 되게 시, 시원한 원단이에요. 근데 치마가 안감이 있어요. 예, 안감이. <laughs> 자, 안감이 있어요. 안감이. 예, 안감이 있어서 안감 싫으신 분들은 그냥 떼셔도 될 것 같아요. 떼셔도 이게 체크라서 비치거나 이럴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비침 예민하신 분들 빼고는 어, 안감 떼시면 훨씬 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안감이 있어요. 안감이. <laughs> 어, 안감이 있어요. 아, 요 정도 무릎 정도는. <laughs> 혼났어. 혼났어. 예, 요렇게. 얘는 약간 포카리 스웨트 소라색 같은 느낌이에요. 예, 시원한. 단추? 이거 있어요. 윗도리 단추 있어요. 예, 이렇게 반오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아까는 나시 안 입고 그냥 입었거든요. 어, 나시 안, 안 입고 입었던 거고 그냥 이렇게 어, 브이넥 셔츠처럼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웃도리 단추 있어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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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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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어, 이렇게 이렇게 잠가서 입으셔도 돼요. 네, 얘도 원단은 원단 자체는 시원해요. 얇고 시원해요. 얇고 시원한데 체크라서 비침이 일반 그냥 단색보다는 훨씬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어요. 거의 못 느끼겠어요. 근데 하지만 이거는 어, 예민하신 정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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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